첫째, 오토몰 구매를 하면 12개월 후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12개월, 1년. 네, 12개월. 12개월, 1년 후. 그 다음에 공짜몰 구매를 하면 3개월 후부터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단 조건이 매월 오토몰 구매 실적이 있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자, 이 3개월 후라는 거는 그러니까 구매를 한 이후에는 반드시 피보험자를 지정한 날로부터예요. 피보험자 지정일로부터. 근데 이거는 우리가 뭐죠? 여기저기 바꾸는 건 안 됩니다. 변경은 불가합니다. 예, 변경은 그러니까 혜택이 변경은 불가하는데 만약에 피보험자를 수정하면 이 일자가 초기화됩니다. 그 다음에 또 매월 구매 실적이 없으면 그때부터 다시 시작입니다. 예, 그때부터 다시 시작이에요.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매월 구매 실적, 오토몰의 구매 실적이 없으면은 혜택을 받을 수 없고, 그 다음에 이제 들어와 가지고 <clears throat> 뭐 그럴 사람은 거의 없을 것 같은데, 이제 우리가 만약에 상두레를 우리가 이제 상을 치러 주잖아요. 그죠? 누군가 가족을 상해를 당했을 때 피보험자가 지정된 사람에게 우리가 상을 회사에서 치러주는데, 이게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모두 상을 치러주는 게 아니고, 우리가 기본 상조에서 하는 기본 우리가 그 상두레 있죠. 장례 치러주는 그것만 우리가 하는 거예요. 뭐 식당 밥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본인이 하고 추가로 되는 거는 본인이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398만 원 상당의 상조 상품이에요. 그걸 이제 우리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. 지원을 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하나 이제 또 하나는 이럴 분은 없겠지만 지갑에 돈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3번 이상 차감이 안 되면은 아예 우리 퇴출입니다. 이거는. 예. 그러니까 내 지갑에 포인트가 있어야 되겠죠. 그죠? 나는 오토몰 구매했는데 내 포인트에 빵원으로 해가지고 악의적으로 <laughs> 3번 이상 차감이 안 하게 한다든지 이러면은 우리는 이 상두레에서 배제를 칩니다. 규정에서. 그래서 이게 우리가 500원 품앗이 상두레 규정입니다. 그래서 이걸 다시 공지를 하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걸 확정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반드시 산하에 전달을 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